고객님 안녕하세요. 폐기물은 철거해서 기본적으로 철거 다 하면서 가져갈 거고요. 그 다음에 목공에서 폐기물이 많이 나오면은 반차 빼면 되고, 이후에 많이 안 나왔다 그러면은 타일 끝나고 도기 세팅 끝나고 한 번에 빼면 돼요. 저희가 잡아놓은 공정상에는 타일 끝나고 도기 세팅 후에 폐기물 반출이 한 번 있어요. 그거는 현장 상황에 따라서 폐기물은 처리 유연하게 처리하면 되고요. 도어 캐, 두 번째 도어 캐쳐는 목공에서 작업을 먼저 해놓으면 좋은데 손잡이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사이즈를 주면 목공에서 따달라고 하시면 되고요. 그 이후에 문, 도어가 와서 치수 재고 높이, 높이 재서 나머지를 다 이제 작업을 해 오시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지금처럼 히든, 히든 경첩을 적용했을 경우에는 얘도 이제 도어에서 같이 와서 문틀까지 같이 하는 경우가 있고 이제 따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, 히든 경첩 같은 경우에는 왁구를 다 같이 해서 문틀을 새로 하자라고 권장을 드려요. 왜냐하면 그래야지 나중에 얘가 틀어짐이 없으니까. 그리고 어떤 손잡이를 할 거고 어떤 경첩을 할 거냐에 따라서 살짝 달라지는데, 그거는 선택하셔서 한번 다시 알려주시면 제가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, 터닝 도어. 지금 이 자리에 터닝 도어가 있었는데 철거를 했어요. 다시 이 자리에 이제 터닝 도어를 널려 해요. 새롭게. 그러면 샤시에서 와서 왁구를 재 갔을 거잖아요. 사이즈 설치할 때, 설치하면서 얘기를 해야 될 게 바닥에서 얼마나 얘를 올려 띄울 거냐, 요거 문제와 이제 벽을 살릴 거냐 아니면 새로 완피를 칠 거냐, 그거에 따라서 터닝 도어가 안으로 들어가고 우리 실내로 나오고 요게 조정이 되는 거예요. 요 지금 상황이 나는 터닝 도어 설치하고 목공해서 깔끔하게 완피를 치고 도배할 거예요? 아니면 뭐 필름을 할 거예요? 아니면은 완피는 안 치고 그대로 할 거예요? 그러면 완피를 안 칠 경우에는 그대로 살려서 요 틈 품소인데 이제 도배가 충진해서 보강해서 마감하면 되는 거예요. 그거에 따라서 이제 어떤 방향으로 잡을지 그거만 잡으면 돼요. 영상 보시고 다른 거 제가 설명 잘못 드린 거 의문점 있는 거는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.